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새날을 주셨는데요. 이 새날을 통해서 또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아침 묵상으로 시작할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이 아침 묵상을 통해서 또 필요한 은혜를 또 하나님께서 필요한 축복을 우리 각 사람의 삶 가운데 허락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기드온의 말씀에 대해 살펴보고 있는데요. 300명은 남았더라, 300명만 남았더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사기 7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예, 지금 하나님께서는 미디안과의 전쟁을 지금 앞두고 있어요. 미디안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군사를 3만 명에서 300명으로 줄이라고 이야기하죠. 100분의 1밖에, 1%밖에 이제 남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 밤에 또 나타나서 기드온에게 명령하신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적진이에요. 적진. 그러니까 미디안 진영으로 내려가라 명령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왜 그 밤에 미디안 진영으로 내려가라 했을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뒤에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미디안 진영으로 돌아갔어요. 가봤어요. 가봤더니만 미디안이 그 당시 아말렉과 동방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연합군을 형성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 수가 어떻다고 그랬어요? 메뚜기같이 많았고 낙타수만큼 많았고 해변의 모래만큼 많았다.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숫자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어제 우리가 그런 걸 살펴봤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너가 숫자를 줄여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 숫자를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들이 우리 300명이나 모였네? 야, 이제 해볼만해 라고 숫자를 의지하고 아마 싸움에 갔으면 졌을 거예요. 왜요? 숫자는 미디안이 훨씬 많았기 때문이에요. 3만 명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숫자였어요. 모래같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결국에 숫자를 의지하지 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숫자를 줄이라고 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많은 사람들을 본 기드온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적군이 이렇게 많아요. 우리 숫자가 3만 명이 돼도 뭐예요? 될까 말까인데 300명으로 줄여놨어요. 이 싸움이 될 거라고 생각할까요? 안 될 거라고 생각할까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이 적진에 가서 이것을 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기드온을 낙심시키기 위해서, 정말 그 마음에 실망감 안겨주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 계속해서 13절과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예, 기드온이 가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야기를 들었는데 뭐냐면 두 사람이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친구가. 근데 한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꿈을 꿨다. 어떤 꿈을 꿨냐면 보리떡 한 덩이가 막 우리 진영에 굴러 들어오는 거야. 그래갖고 우리 진영을 다 무너뜨리는 거야. 이 꿈을 이야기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어떤 꿈일 수 있어요? 개꿈이지. 그게 무슨 그냥 이상한 꿈 꿨나 보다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뭐라고 대답해요? 야, 이것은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리라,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해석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기드온이 꾸고 기드온 하나님이 해석해 줬다면 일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꾼 꿈이 아니란 거예요. 적군이 꿈을 꾸고 적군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벌써 어떤 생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기드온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이들의 대화 속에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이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떤 두려움에? 전쟁에 대한 두려움에. 기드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드온을 승리케 하실 것이라는, 기드온의 칼에 의해서 우리는 죽을 거라는 그런 두려움이 이 적진에 휘감싸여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 두려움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겠죠. 하나님께서 이미 적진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심어놨음을 기드온에게 보여준 거예요. 결국에 이걸 통해서 기드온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확신이 생겼겠죠. 야, 이미 우리가 이겼구나. 적들의 말을 통해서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승리케 하실 것이라. 우리 편이 아니야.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적진에 내려보내라고 그랬어요. 왜 적진에 내려보내라고 그랬을까요?
이걸 통해서 기드온의 확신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어떤 확신을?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케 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기드온의 이 전쟁의 중요한 모티브 중에 하나는 뭐냐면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지금 기드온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뭐로 두려움? 기드온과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뭐에 대해서? 미디안으로 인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미디안 군사로 인해서. 그런데 실제로 미디안 군사는 누구에 대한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하나님과 정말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는 사람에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한 가지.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누구란 거예요? 하나님이시란 거예요. 결국 오늘 본문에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기드온에게 계속해서 확신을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돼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 땅을 살다 보면 뭐에 빠질 수 있어요? 두려움과 염려에 계속해서 빠질 수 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뭘 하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이 두려움과 염려와 불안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정말 이것들로부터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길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하라 사막 아시죠? 사하라 사막에 보면 예전에 사하라 사막에서 레빈이라는 사람이 이 사하라 사막을 탐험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사하라 사막을 탐험하다가 어느 마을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이 마을은 굉장히 낙후된 마을이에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을 가서 발견했는데 너무 낙후돼 있고 무엇인가 먹고 사는 것도 부족하고 늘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니 왜 여기서 계속 사냐? 다른 곳에 가서 도움을 구하거나 딴 데 가면 먹을 게 많은데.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이 마을로부터 떠나려고 늘 노력을 했대요. 그런데 늘 이렇게 떠나서 마을을 떠나서 가다 보면 어느새 다시 마을로 돌아와 있다고. 이거를 이제 사막이나 이런 데는 어떻게 되냐면 윤회 방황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앞으로 계속 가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사실은 돌다 돌다 보면 뭐예요? 같은 자리로 원을 그리면서 방황하게 돼 있는 현상들이 있대. 그래서 이 레빈이 이 사람들에게, 이 청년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뭘 가르쳐줬냐면 북극성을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줬어요. 밤에 갈 때 북극성의 위치를 보고 쫓아가는 거죠. 그래서 방향을 찾는. 그래서 북극성을 바라봤을 때 너희가 길을 헤매지 않는다고 그랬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참 저희도 마찬가지죠. 이 땅을 살다 보면 방황할 때가 있어요. 정말 두려움과 염려, 걱정거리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정말 우리의 영원한 도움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기드온을 보십시오. 처음에 기드온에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양털로 보여주셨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또 적진에 가서 이 보리떡 꿈을 보여주셨어요. 계속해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방법을 보여주셨어요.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정말 한 번 응답받았다고, 내가 한 번 확신 가졌다고 이 확신이 흔들리지 않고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도 매일같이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침 묵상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정말 하루에 그냥 우리가 주일날 얘기 들었고 하나님 우리 지킬 거라는 거 알잖아요. 그런다고 세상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침 묵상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계속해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에게도 양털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너희가 계속해서 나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아침 묵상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세상 속에 우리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에게 자꾸만 시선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정말 어려움이나 염려나 걱정이 들면 그 순간 기도하세요. 기도하다 보면 뭐예요? 하나님에게 맞춰지죠, 우리의 시선이. 그리고 여러분 불안과 걱정과 염려가 찾아올 때 말씀 보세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분인지 배우면 우리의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은 나는 얼마나 정말 나의 시선을 하나님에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인지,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 내가 얼마나 확신을 갖고자 늘 노력한 사람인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교제 나누려고 노력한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 살면서 정말 염려가 들거나 걱정이 들거나 그런 순간 잠깐 잠깐이라도 하나님 정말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절 도와주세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여러분에게 우리를 확신을 주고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하나님께 시선을 맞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실 때 안개가 날 가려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이 땅을 살다 보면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정말 안개가 날 가리는 것 같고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예요? 시선을 맞추는 거예요. 정말 그날의 기드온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 많은 적들을 보고. 그런데 정말 그 가운데 조용히 하나님께 귀 기울였을 때 하나님께서 미디안 백성들을 통해서 군사들을 통해 자기에게 메시지를 주고 확신을 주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도 그런 믿음들 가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세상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오히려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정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는 고백을 담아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며 보이리라.
눈을 들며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계획 주의 위엄 앞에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가 항상 주의 사랑 안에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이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의 기드온이 적진에 갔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모래알 같은 많은 적들을 보고 얼마나 두려움에 빠졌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뎠을 때 오히려 저들이 두려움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두려워야 될 대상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다 보면 가끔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정말 안개가 날 가리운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적들이 너무나 많아 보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내가 초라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기드온처럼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게 해달라고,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 걸음 나가게 해달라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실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살아갈 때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그 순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맞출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 순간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정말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교제 나눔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맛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정말 안개가 날 가리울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하루 또 생수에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우는 사자와 같이 사단이, 악한 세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달라고, 정말 산 같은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위엄과 그 크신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그날에 아버지 하나님 기드온이 적진에 내려갔습니다. 아버지, 적들이 모래알같이 많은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정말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겠습니까? 어쩌면 기드온은 두려움에 빠졌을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여전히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뎠을 때 어떤 열매가 있었습니까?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정말 오히려 정말 두려움에 떨고 있는 미디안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아니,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진정한 대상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땅을 살다 보면 정말 두렵고 염려와 걱정과 정말 이러한 것들이 너무나 우리 마음속에 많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정말 하나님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라도 하나님, 정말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고 믿음을 갖고 한 걸음을 내딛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확신을 주실 겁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께서 새로운 아버지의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두려움이 찾아올 때라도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믿음의 길을 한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가 세상 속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단 하루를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의 하나님, 그날의 기드온을 적진에 내려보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적진에 내려왔더니 수많은 모래와 같은 많은 적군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두려움이 그 가운데 찾아왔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진짜 두려워야 될 대상은 누구이며 정말 믿음을 갖고 한 걸음을 내딛을 때 얼마나 큰 확신을 주시는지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다 보면 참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염려와 걱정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불안에 떨 때가 있습니다. 불안이 정말 공포가 엄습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세상을 싸워 이길 힘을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리고 정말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정말 그런 염려와 걱정과 불안이 찾아올 때 하나님께 잠깐이라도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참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라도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쳤던 새 힘으로 우리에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정말 그럴 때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정말 기드온이 그랬던 것처럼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도 허락하여 주시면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